네, 이번 시간은 선비족의 영웅 모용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모용수, 종족은 선비족입니다. 제가 종족 종족 하니까 뭐 스타크래프트 뭐 종족 생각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중국 북방 이민족 중에 선비족이라는 이민족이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선비족 중에서도 여러 종족이 또 나뉘어집니다. 자, 모용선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탁발선비가 있고, 단선비, 또 우문선비 이런 식으로 나눠지거든요. 자, 모용수의 특기는 용병술입니다. 56국 시대 중에서도 손꼽히는 명장이고요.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훗날 동진을 멸망시키고 송나라를 일으키는 유유와 더불어 56국 시대에서 가장 손꼽히는 최고의 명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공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멸망했던 모용선비의 나라를 부활시킵니다. 그게 후연이거든요. 자, 이 나라를 멸망했던 모용선비의 나라를 부활시켰다면 모용수가 세웠던 후연 앞에 또 다른 나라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것이 전연입니다. 바로 이 전연은 모용수의 아버지 모용황이 세웠던 나라거든요. 자, 이 전연이 몰락하고 난 뒤에 모용수가 자기 조상의 나라, 아버지의 나라를 일으키는데 그것이 후연이 되겠습니다. 모용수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그런 모용수의 배경에 대해서 모용수가 속한 모용선비가 어떤 종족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모용선비는 우리나라 역사와 관련이 참 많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역사 부여, 고구려 이런 국가들과 관련이 되게 많거든요. 자, 위치상으로 보면 여기 노란색 부분이 바로 모용선비가 거주했던 지역입니다. 여기에 사실 요 하나 강이 딱 흐르거든요. 여기가 요하인데 이 요하를 기준으로 요하 서쪽에 있으면 요소가 되고 요하 동쪽에 있으면 요동이 되는 겁니다. 요동은 여러분 되게 많이 들어봤죠? 자, 그래서 이 요소와 요동을 아울러서 다스리고 있었던 그런 모용선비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부여가 있고 또 여기 고구려가 있죠. 선비족, 모용선비족하고 인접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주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원래 멀리 있는 나라들은 안 싸우잖아요. 가까이 있는 나라일수록 이해관계가 얽혀 있으니까 많이 싸우는 법이죠. 이 당시 모용선비가 활개치고 다닐 때는 고구려가 사실상 그렇게 힘을 떨치지 못합니다. 고구려 또한 이 모용선비족, 특히 모용수가 죽고 난 뒤에야 성장이 가능할 정도로 모용선비, 모용수는 고구려에게 큰 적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모용선비와 모용수에 관해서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생소하니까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지만 예전에 우리나라 사극에서도 나왔었습니다. 여러분이 광개토 태왕이라는 드라마 기억나시나요? 한 몇 년 전이죠? 한 10년 전인가요? 한 몇 년 전이지? 그때 이 사극을 했었거든요.
이 주인공이 광개토 대왕인데 항상 화가 나 있죠. 내 이놈 이러면서 <laughs> 무슨 대사할 때마다 이제 분노를 표출하는 그런 왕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광개토 태왕이라는 드라마에서 모용수가 나옵니다. 네, 이분이 광개토 태왕에서 모용수, 자, 후연의 황제라고 나오죠. 모용수의 역할을 맡았던 인물인데요. 이 드라마에서도 모용수가 뛰어난 인물도 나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광개토 대왕이 주인공이다 보니까 모용수가 아무래도 좀 너프받는 경향은 좀 있죠. 이 드라마에서는 모용수가 뭐 독약을 잘못 마셔서 죽게 되는데 사실 그렇지 않죠. 찌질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웅답게 장렬하게 죽습니다. 실제 역사에서는. 대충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용선비족은 그 할아버지 모용외 때 본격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모용외의 특기가 뭐냐면 그 당시 난세니까 많은 백성들이 떠돌아다니잖아요. 그런 떠돌아다니는 백성들을 유민이라고 하거든요. 고향을 등지고 좀 안정적인 땅에 정착하려고 막 돌아다니는데 그 유민들을 잘 받아들여서 인구를 늘어나게 하는 거죠. 떠돌아다니는 한족, 다른 이민족들을 잘 포섭해서 자기 땅에 안착시키는 거죠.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더욱더 인구가 중요했죠. 인구가 많을수록 국력이 그만큼 증대되는 거죠. 군대를 뽑을 때도 인구가 많아야지 더 많은 군대를 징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당시 모용선비가 무서운 게 뭐냐면 3대에 걸쳐서 걸출한 인물들을 많이 배출해요. S급 장수들이 많이 배출되거든요. 그래서 모용외 때가 1대고 2대가 모용외 아들인 모용황 시대고 3대가 모용외의 손자인 모용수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1대, 2대, 3대 걸쳐서 뛰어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됐다는 거는 그만큼 모용선비가 전성기로 달릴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보면 보통 1대만 뛰어난 인물들이 나와도 그 나라가 굉장히 강국이 되잖아요. 그런데 3대에 걸쳐서 뛰어난 인물들이 배출됐다는 것은 그만큼 모용선비족이 강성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곧 옆나라인 고구려나 부여한테는 재앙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여와 고구려는 이 모용선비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어쨌거나 모용외가 유민들을 많이 받아들여서 좀 성장하니까 주변 애들을, 만만한 애들을 막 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사마염 때, 진나라 사마염이 아직 살아있을 때 우문선비를 치게 해달라고 사마염한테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중국과 주변 민족들을 다스리고 있는 게 사마염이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먼저 양해를 구하는 거죠. 근데 이때 사마염이 NO! 안 돼! 함부로 설치지 마! 경고! 뭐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거절을 당하니까 모용외가 화가 딱 난 거예요. 딱 빡치니까 바로 진나라 요서를 침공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자, 요서 요동지방에 모용선비가 활거하고 있었고 그 북쪽에 우문선비가 있거든요. 우문선비와 모용선비가 사이가 나빴어요. 뿐만 아니라 여기 탁발선비도 있죠. 같은 선비족이어도 그 내부 종족끼리 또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우문선비를 치려고 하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진나라가 치지마 하니까 모용선비가 열받아서 진나라를 딱 침공합니다. 간이 배 밖에 나온 거죠. 근데 이게 상대가 되지 않죠. 왜냐면 여기는 라이트급이죠. 모용선비는 라이트급이고 여기는 헤비급입니다. 라이트급이 헤비급 마이크 타이슨한테 도전하는 거죠. 근데 라이트급이 타이슨한테 됩니까? 상대가 되지 않죠. 그래서 원투 스트레이트에 쌍코피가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용외는 깽깽 하는 거죠. 한 대 얻어 터지고 나니까 이게 상대가 안 되니까 모용외도 이 안 되겠네 싶은 거죠. 그래서 형님 잠시 말로 합시다. 말로, 말로, 말로. 이렇게 진나라를 진정시키고 형님 앞으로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모용외는 이제 진나라한테는 상대가 안 되니까 주변에 어디 만만한 애 없나 딱 살펴보니까 여기 만만돌이 1, 만만돌이 2가 있는 거죠. 부여나 고구려 정도는 내가 상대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 드는 겁니다. 그래서 부여를 딱 침공하죠. 여기서 부여가 크게 깨집니다. 그래서 부여왕이 자살을 합니다. 자살을 하고 부여의 남은 무리들은 옥저로 도망갑니다. 이렇게 돼서 부여는 멸망 직전까지 몰리고 산소호흡기를 딱 다는 거죠. 헉헉 하면서 죽기 일보 직전까지 내몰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긴장한 쪽은 누굽니까? 고구려죠. 고구려 입장에서는 긴장이 자꾸 되는 겁니다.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만만하게 봐서 안 되겠는데? 이 모용선비족이 이 요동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깔짝깔짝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구려 입장에서는 여기가 자기 앞마당이거든요. 요동이. 그러니까 더욱더 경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구려가 이 앞마당을 딱 먹으러 딱 왔는데 이미 모용외가 이 멀티를 깔고 있는 거죠. 막 자원을 캐먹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구려 입장에서는 요동이 자기 집 앞마당이란 말이에요. 앞마당을 당연히 먹고 싶은데 선비족 모용외가 여기서 뭐 활기치고 있으니 도저히 못 참는 거죠. 이게 안 되겠다. 전마치기 국가. 그래서 고구려하고 단선비, 우문선비가 동맹을 맺고 모용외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모용선비족의 영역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고구려가 있죠. 고구려가 있고 여기 우문선비가 있습니다. 단선비가 있고. 그래서 고구려와 연합해서 이렇게 칩니다. 단선비도 이렇게 치고 고구려도 연합해서 치는 거죠. 이때 모용외가 꾀를 냅니다. 모용외가 우문선비한테 사신을 보내서 술과 고기를 선물해 주는 겁니다. 아, 우리 같은 종족인데 왜 이래? 우리 조상님 때에서 좀 갈라졌지만 우리 원래 먼 조상까지 가면 같은 종족 아니야? 자, 술 마셔, 술 마셔. 진정해, 진정해. 근데 이 사신을 이 모용외가 우문선비한테만 보내고 이 단선비하고 고구려한테 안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고구려하고 단선비 입장에서 어떻게 이 상황이 어떻게 보이는 겁니까? 어? 저 둘이 친하게 지내는데?
혹시 우문선비가 우리들을 배신하고 모용선비와 붙어먹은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고구려하고 단선비가 군대를 후퇴시킵니다. 네, 자기 영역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문선비만 <laughs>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죠. 혼자 덩그렁 남아있게 된 겁니다. 자, 이때 이 기회를 모용외가 절대 놓칠 수 없죠. 그래서 모용외는 자기 아들 중에 군사적 능력이 뛰어난 모용한한테 명령을 내려서 우문선비를 치게 합니다. 그래서 모용한이 우문선비한테 갔다가 일부러 패한 척, 싸움에 진 척 뒤로 막 후퇴하죠. 그래서 자기들이 매복해 있는 그 장소로 유인해서 복병으로 깨뜨려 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우문선비가 완전히 처참하게 깨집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모용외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모용외가 그렇게 어째저째 잘 다스리다가 모용외도 죽죠. 자, 그래서 모용외의 아들 모용왕이 자기 아버지 대신해서 모용선비의 리더로서 오르게 됩니다. 근데 이 모용왕은 바로 모용수, 주인공인 모용수의 아버지가 되겠죠. 근데 이 모용왕이 이때에서 비로소 연왕이라고 자칭합니다. 연나라. 나는 연나라의 왕이야. 그 전에 이제 모용외는 왕으로 지칭하지 않았거든요. 나는 그냥 선우야, 대선우, 선비족의 우두머리야, 이런 명칭만 사용했는데 비로소 모용왕 때 이르러서 왕으로 자칭하게 되고 연나라를 건국하게 됩니다. 이게 전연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때 폭군 석호, 지난번 시리즈에서 제가 석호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했죠. 자, 석호가 쳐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심각한 게 뭐냐면 석호가 그냥 보통 얘기가 아니거든요. 사이코야, 사이코. 완전 폭군이거든요. 전쟁도 잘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모용왕이 바짝 쫄아버립니다. 겁을 먹고 싸우기도 전에 막 도망가려고 하거든요. 그때 신하들이 말립니다. 뭐라고 말리냐면 왕께서, 여기서 왕은 모용왕을 말하는 거죠. 왕께서 한쪽 발을 들기만 하면 후조가 기세를 탈 것이니 그러면 우리는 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용왕이 그 이야기 듣고 한쪽 발을 싹 들고 도망가려고 하다가 신하들이 한쪽 발만 들기 하면 우리 망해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시 발을 땅에 딱 붙이게 되는 거죠. 겨우 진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사대를 조직하죠. 2판 4판이다. 결사대 조직해서 모용각을 보냅니다. 이 모용각은 모용왕의 아들인데 굉장히 이 사람도 뛰어납니다. 이 사람이 정치도 잘하고 군사 재능도 뛰어나고 또 인품도 되게 훌륭해요. 다방면에 뛰어난 인물입니다. 모용각은 모용수의 형이기도 합니다. 이 모용각을 보내서 결사를 데리고 후조를 치는데 여기서 후조가 또 대파하죠. 크게 깨집니다. 그래서 이 위기를 모용왕이 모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요동과 요서지방에 안정적으로 지배력을 공고히 하던 전연이 본격적으로 침략 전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확장 정책을 하는 거죠. 근데 확장 정책을 하려고 하니까 제일 거슬리는 존재가 있어요. 바로 고구려죠. 왜냐면 이민족들은 우리 중국 역사 보면 알겠지만 이민족들의 최고의 목표는 뭡니까? 최종 목표는 항상 중국 중원을 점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몽골족이나 여진족이나 거란족이 끊임없이 중원을 침략했던 건 아닙니까? 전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뒤돌아서서 중국을 침범하려고 하면 항상 고구려가 뒤에서 쿡쿡 찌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때부터는 전연이 작정을 하는 거죠. 고구려를 반드시 짓밟아 놔야 되겠다. 그래서 모용각을 보냅니다. 모용각이 이제 모용왕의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모용각을 보내서 고구려를 치게 하거든요. 이때마다 고구려가 자꾸 깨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고구려가 모용각이 두려워서 요동지역을 침범하지 못했다라고 기록이 나와 있거든요. 자, 이때부터 고구려는 계속해서 전연하고의 싸움에서 밀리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만족할 전연이 아니죠. 대대적으로 중국을 침범하기 전에 확실하게 밟아주고 우리가 중원을 진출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대대적으로 군대를 일으킵니다. 자, 그렇게 되면 고구려 입장에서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연나라 드림팀, 즉 전연의 드림팀을 상대하게 되는 거거든요. 왜 드림팀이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선비, 우문선비, 고구려 세계구대 연합군을 격파한 모용한이 지금 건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고구려 킬러 모용각이 있죠. 그리고 이번 시리즈의 주인공이 모용수가 또 이 고구려 전쟁에 참여합니다. 이 세 명이 다 고구려 전쟁에 참여하거든요. 또 모용수는 자치통감 기록에 보면 13살 때부터 그 기록이 나오거든요. 뭐라고 돼 있냐면 13살인데 용맹함이 3군 중에 으뜸이었다고 돼요. 야, 어린 나이인데 13살이면 완전 미성년자, <laughs> 완전 초딩인데, 그런데 그 용맹이 3군의 으뜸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용맹하고 또 전략 전술이 밝았으면 이런 평가가 있을까. 우리나라 속담에 별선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하잖아요. 이 세 명의 이 S급 장수들, 예, 완전히 스페셜리스트죠. 출중한 인물들이 대거 고구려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고구려로서는 엄청난 위기가 되는 거죠. 자, 이 위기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는 다음 시간에 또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